사랑하고 존경하는 국가유공자 보훈가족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68번째 현충일을 맞아 우리는 선열들의 위대한 헌신을 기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자유와 풍요는 선열들의 뜨거운 애국심 위에서 싹틀 수 있었습니다. 목숨 바쳐 조국을 지켜주신 선열들의 영전에 삼가 명복을 빕니다. 국가유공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낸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애국선열의 숭고한 정신을 잊지 않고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에 대한 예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수시민 여러분, 선열들께서 희생하신 이유는 어떤 이념이나 사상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전쟁과 시대적 혼란 속에 그분들께서 지키고 했던 것은 우리들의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저는 시민이 행복한 여수를 만들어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에 보답하고자 합니다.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지내고 여수 시민이라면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보금자리 여수, 아이와 청년이 꿈을 키우며 내일을 담을 수 있는 여수, 어제의 꿈은 오늘의 현실이 되고 다시 내일로 나아가는 원동력이 될 겁니다. 소통과 화합으로 시민 여러분과 여수의 새로운 내일을 열겠습니다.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과거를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